자, 오늘은 교촌 순살, 허니콤보 순살? 뭐죠? 교촌 허니순살 20,000원, 배송료 2,000원.
엄마, 아빠.
와, 박스 엄청 작아요.
안녕.
왜 이렇게 첫 마디가 왜 이렇게 작아? 짜잔. 하지만 이 약간 노르스름해 보이는 이 허니순살 기대가 됩니다. <coughs> 아이고. 자, 어떤 느낌일까요? 속을 한번 보여주세요. 네. 아, 닭살 좋아요. 이게 일반적인, 어우, 간장 냄새가 나네요. 일반적인 막 부위인가요? 아니면 뭐 어디 가슴살인가요?
아빠, 조용해봐. 얘는 이거 할래.
어떤 부위일까요? 맛이 어떠세요?
안심? 맛있네.
맛있어요? 닭 안심인가요? 역시 이 교촌은 껍데기에 이 바삭바삭한 느낌이 정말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. 레드 디핑 소스도 있고요. 레어템도 있습니다. 레어템 뽑기 카드, 이걸 뭘, 자, 뽑아봐. 뽑아볼까요? 우리 같이? 자, 뜯어보세요. 뜯어보세요. 점선에 따라서 뜯어보세요.
정수리 어딨어요?
꺾어. 접어. 거기 접으면 뜯겨요. 이렇게 여기를 과감하게 탁 접어. 뜯어주세요. 뭐가 나올까요? 한 마리 더. 따다단, 당겨. 당겨. 자, 읽어봐요.
포니스템!
보너스템 이벤트 응모.
보너스템!
이벤트 응모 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저도 이제 한 입 먹어보도록 할게요. 경품, 허니 순살, 드림 교환권 등 추첨을 통해서 준다고 하네요. 맛이 어떠신가요?
맛있어.
어떤 맛이에요?
교촌치킨 맛.
교촌치킨 맛. 그 맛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.
아,
어떤 맛인지.
그럼 이쪽으로 가.
알겠어요. 야, 부드럽네.
어, 맞아.
달콤하고.
우리 직원이 부드럽댔어.
야, 부드럽다. 부드러움.
아빠 저리 가.
그럼 이만. 여러분들 이 부드러움과 짭짤함과 달콤함을 느껴보세요. 빠이빠이.